구독하기 사랑한다. 구독자들 사랑한다. 둘 다 사랑한다. 스케줄 할 때 로그아웃 안 해도 돼요. 접속만 안 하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마법 정자맵 다니엘이 셋에 다 미라주가 하나야?
지상 전기 순서를 정합니다.
골치 아프겠구만.
더블 턴이에요.
자, 두 번째 차례, 아, 이 꼴찌네. 쟁템 다시 보여드릴게요. 사십 인수 윤제, 그 다음에 칠십 찍기, 무탈, 그 다음에 발생기 홀짝 생성.
더블 십이.
자, 랑랑님 계정이 아닌 메리엘리님의 계정입니다. 스바, 오십 찍기, 힐링 여행권 팔십 무탈, 칠십 천사 같은 무력화, 공방 불발. 다들 비슷한데? 어, 비슷해. 사일링과 다르네. 자, 헬멧 칠십 찍기, 그 다음에 건설장비 팔십 추가 획득, 그리고 보유마블 배지, 불발, 가이드북의 신보조 옵션이에요. 요걸 꼈는데 사 인전에서 터질 일이 없더라고요. 이게 거의 터질 일이 없고. 자, 그 다음 봅시다.
랜드마크 십일.
미라주 신향순의 오십 공방에다가 팔십 무탈에다가, 야, 이거 괜찮다. 이 친구가 오십 공방이 있기 때문에 잘하면은 잘 살아남을 수도 있어요.
더블 십.
더블 십,
구.
구. 자, 저는 여러분들 욕심 부려봅니다.
My turn.
십일. 그 욕심이 바로 들어가 주는구만.
방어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카드 사용. 방어카드 오픈. 십. 랜드마크 건설. 더블 이. 더블 이.
아, 아, 야, 아, 빨리 그냥 라독으로 끝내, 빨리. 아우, 야, 아우, 야, 이렇게 하기 싫은 게임이 있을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어우.
더블 이.
야, 그냥, 야, 노랭이, 이겨라. 노랭이, 이겨라.
랜드마크 건설.
아이고, 잘가북 나오니? 잘가북 안 나왔어. 와, 잘가북 나왔으면 진짜 그냥 헬인데, 저거. 잘가북 안 나오고, 아무나, 씨. <laughs> 잘가북 나왔어. 잘가북 나온 거였어. 아, 어디 보자. 어떻게 되니? 음, 너는 어떻게 되니? 야, 대출권 나왔습니까? 아, 대출권은 안 나왔네요. 아유, 제 차례입니다. 전 접니다. 음, 제 차례고요. 그냥 쟤는 맘 같았으면 그냥 십이 들어가고 싶은데, 일단은, 네, 더블 십.
더블 십.
랑랑님 다시 어서 오시고요.
마법 방송정
어, 십이 가서 걷어 차볼까? 어, 자기가 뭐 없잖아, 너. 괜찮아. 그래, 십이 좋아.
십이.
자, 월급 들어오고.
턴.
음, 뭐하냐. 아유, 진짜.
구.
구, 그래, 좋은 거? 좋은 거? 건설?
카드.
랜드마크 건설할 데가 없어요. 샤발.
십일.
십일. 디 아 이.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지역이 인수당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팔.
팔.
축복의 마법.
축복의 메이법. 자, 마법 없다 걸어놨어요.
더블 육.
요따 걸어놨어요. 오케이.
포춘 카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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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몰라, 저 몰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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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도 없는 거 저거. 뻥 안 터졌네. 어이, 다행이네. 뻥 안, 아, 터졌네. 자, 저 잘 가보게 그냥 다 털리네, 오늘. 랑랑님 어서오시고, 아버지님 보고 계셨습니까? 미치겠다. 무섭지도, 야, 그래, 왜 가, 거기를. 거기 간다 싶었어. 아, 열두 시 넘었습니다. 추천 하나 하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My turn.
자죠? 접니다. 저는 육십팔 비싼 땅 하나 먹어주고, 랜드마크 하나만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하하, 안 터졌어. 칠 포이 십일.
십일.
와, 다니엘 돈 좀 벌겠다. 부럽다. 어이, 한탕 하겠는데. 자, 공방까지. 일단 공방 터지고, 랑랑이 땡기고요. 어서오세요.
십.
십, 출발쥐. 어, 출발쥐. 건설할 데 없고.
십일.
십일. 광장.
포춘 카드.
오쪽 카드. 어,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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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뭐야. 아, 고객 유치. 고객을 뺏어갔네. 저런 싸가지 없는 플레이 좋아요. 어, 싹수 없는 플레이 좋고.
십일.
십일.
마법 카드와 하세요.
나는 나해서, 나는 나해서 사가서, 아, 난 랜드마크나 박아야지. 에헤.
이럴 수가. 이런 이런. 더블 십이. 박쥐. 성공! 돼지. 성공! 십일.
어, 아, 아, 행복했다. 촛불처럼 짧은 사랑. 아, 이러면, 아, 행복한 삶이었어요. 네, 그래도 죽기 직전에 제가 바라는 대로 이루어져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십.
아, 그래도 거기서 사가 나와줘서 랜드마크 지을 생각에 그 설렘에 잠시 동안 행복했으니 전 됐어요. 이 아무 막힘없이 밭을 했구만. 저 하늘이 외면하는 그 순간 내 생의 봄 나는 간다.
오.
수고하세요.